고린도전서 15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자리에 같이 계신 분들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8절까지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자 하는 말씀의 제목은 사도들이 전하여 준 복음입니다. 사도들이 전해준 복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전해준 복음이 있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과 40일간 이 땅에 계셨던 그 남은 공생애 시간을 다 하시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뒤에 성령께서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임하게 되셨죠. 그리고 나서 이제 교회가 시작이 되었는데 그 뒤에 사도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하여 준 복음이 조금 표현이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하여 준 복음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이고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이 전하여 준 복음의 내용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의 본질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이 사도들이 전한 아주 핵심적인 내용인데, 그 핵심적인 내용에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는가? 오늘 본문에 보면 고린도전서 15장 3절과 4절 말씀이 있어요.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평생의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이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말씀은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암송하시면 제일 좋아요. 무슨 내용이냐? 우리 3절 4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이 말씀이 초대교회에서 교회 안에 있는 지체들에게 전하여 준 가장 중요한 복음의 핵심이에요. 이것을 성경으로 신학적으로 표현하면 케리그마라고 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하여 준 가르침, 그것의 핵심이 바로 그것인데, 케리그마라고 하는 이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말씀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뭐 하시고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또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어떻게 되었다? 사흘 만에 살아났다. 이것이 중요한 복음의 메시지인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보내는 첫 번째 복음의 메시지는 아니었어요. 이미 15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라는 단어로 표현되어 있어요. 이것은 이미 너희가 받은 것이요 너희 가운데 선 것이라. 이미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게 복음을 전하러 갔을 때 그 복음의 메시지를 듣고 그곳에 고린도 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세워졌죠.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다는 얘기는 이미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복음을 전하였다라는 뜻이죠. 복음이 전하여졌고 그 전해진 복음을 받아들여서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된 거죠. 이미 고린도 교회에는 복음의 내용이 있었어요. 복음의 메시지를 받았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는데, 그리고 특별히 사도 바울이 그 교회에 대해서 애착을 갖고 무려 1년 반 동안 고린도 교회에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였고 교회가 교회되도록 말씀을 가르쳤어요. 그렇게 애정을 가져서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는데, 아시는 바와 같이 고린도 교회는 어떤 문제가 있었느냐? 네 개의 분파로 나뉘어져 있었어요. 베드로파, 바울파, 그리스도파, 아볼로파, 이렇게 네 개의 그룹으로 나는 누구를 쫓아간다, 나는 누구를 쫓아간다, 나는 누구를 쫓아간다, 이런 걸로 인해서 교회가 이미 네 분파로 나뉘어져 있었어요. 분파만 나뉘어졌었느냐? 고린도 전서에 보면 교회 안에 음행이 있었어요. 성도들끼리 법정 투쟁이 있었어요. 우상 숭배를 하는 문제 때문에 교회가 시끄러운 일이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 은사가 나타났는데 그 은사를 어떻게 활용하고 어떻게 그 은사를 펼쳐나가느냐 하는 것 때문에 교회가 옥신각신하면서 시끄러웠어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분쟁이 일어났어요. 서로 싸웠어요. 갈등이 일어났다는 뜻이에요. 이미 사도 바울로 인해서 교회가 복음을 받아들였고, 복음을 받아들여서 교회가 생겨났고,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상황이 되기는 했습니다마는 교회 안에 이런저런 갈등들로 인해서 싸움판이 되어가고 있는 바로 그때였어요. 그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가지고 이 우리가 오늘 읽은 케리그마의 말씀을 다시 고린도 교회에서에다가 전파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저는 이 모습이 고린도 교회에만 나타나는 현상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시대의 교회를 보세요. 고린도 교회에서 나타나는 문제가 고스란히 교회에 있어요. 교회 안에 갈등이 있죠. 교회가 네 편 내 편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서로 어울리는 그룹들이 생기면서 끼리끼리 문화가 존재되어 있는 것이 지금 교회의 모습입니다. 또 지금 이 코로나 상황의 교회의 모습을 보세요. 이 코로나 상황에 온 나라가 이 일들로 인하여 근심하고 괴로워하고 무엇인가 대책을 마련해야 되고 뭔가 굉장히 긴박하게 돌아가는데 세상 사람들에게 비춰져 있는 이 교회의 모습은 어때요? 굉장히 편협하고 이기적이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세상 사람들에게 흘러가기는커녕 오히려 세상 사람들에게 교회가 거추장스럽게 느껴지게 되고 비이성적으로 느껴지게 되고 교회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게 돼요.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현상이 지금 이 시대의 교회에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심지어 주중에 잠깐 뉴스를 보니까 교회에다가 달걀을 던지는 일들도 있었어요. 여러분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그 던진 그곳은 창문이었는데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써져 있는 그 간판에 계란을 던지더라고요. 과연 이 시대의 예수라는 이름이 저렇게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하고 달걀 세례를 받아야 할 만큼 천한 이름인 건가? 예수의 이름이 아니라 그 예수를 믿고 있는 건강하지 못한 교회들 때문에 그런 거겠죠. 그런데 그건 그 교회만의 문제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 시대의 많은 교회가 비록 그 교회가 조금 더 드러나서 문제가 됐는지는 모르지만 실제적으로 교회 안에 드러나지만 않았을 뿐이지 언제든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다라는 위험성도 있는 것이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복음의 메시지가 다시 이 시대의 교회들에게 읽혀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시 초대교회가 가졌던 그 복음의 핵심의 내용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하고 그 마음으로 우리가 회귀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것이 우리 안에 다시 살아나야 될 것 같아요. 본질이 다시 우리 안에서 획득되어야만 다시 교회가 바른 길을 향하여 찾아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시대의 청년들도 마찬가지예요. 세상 속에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나타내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것이 쉽지 않잖아요. 만만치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세상 풍조에 흔들리는 갈대처럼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그러는 것이 이 시대의 청년들의 모습이죠. 그런 의미에서 다시 우리가 본질로 돌아가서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가, 성경이 말하는 그 복음을 다시 우리가 되찾을 수만 있다면 우리가 다시 우리의 길을 설정해서 다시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오늘 저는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성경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울은 복음의 내용을 전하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분명히 선언하고 있죠. 갈라디아서 3장 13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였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이 일어났다고 말을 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십자가 구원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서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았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 저주를 받은 이유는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죠. 신명기서에 있는 이야기를 말씀드렸어요. 나무에 달린 자마다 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쳤어요. 유대인들의 율법이에요. 신명기법에 의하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디에 달리셨어요? 나무 십자가에 달렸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저주를 받아서 죽으신 거예요. 누구의 저주를 받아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예수님이 죄가 있어야 하나님의 저주를 받죠? 아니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이 받아야 할 저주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담당하심으로 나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그것을 갈라디아에서는 속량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속량하였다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 속량은 값을 지불하여 냈다라는 뜻이에요. 이 헬라어 원문은 무슨 뜻이냐? 당시에 노예들이 있잖아요. 노예들을 사고팔고 했단 말입니다. 노예들을 사고팔고 할 때 노예가 건강한 노예가 있으면 경매를 붙이죠. 아, 이 사람은 100만 원, 이 사람은 200만 원, 어떤 사람은 500만 원, 그렇게 낙찰이 되는데, 만약에 이 어떤 노예가 있어서 이 노예를 사고 싶어요. 그래서 값을 매겼어요. 500만 원이라고 예상해 봅시다. 그러면 그 노예를 사고자 하는 사람이 500만 원을 그 노예 상인에게 주고 그 노예를 사는 거예요. 그래서 값을 지불하여 그 노예를 얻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럴 때 속량이라는 헬라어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누가 속량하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량하셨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값을 다 지불하고 우리는 자유를 얻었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무 십자가에 달려서 저주를 받고 죽으셨다라는 그 뜻은 우리가 죄의 문제에서 예수님께서 대신 값을 지불하였다라는 뜻으로 나타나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은 그냥 저절로 얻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저주를 받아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고 하는 그 값을 지불하고 나서 우리에게 얻어진 구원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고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그리고 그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달린 시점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지금으로부터 2000년이 훌쩍 넘어갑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건이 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연속성으로 갖고 있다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저는 청년 때 그런 의심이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히브리 민족 가운데, 유대인 민족 가운데 예루살렘에서 사역을 하시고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셨는데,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데 그 당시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속량하셔서 구원을 했을지는 몰라도 그것과 상관없이 민족도 달라요. 지역도 엄청나게 떨어져 있어요. 시간적으로도 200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어요. 그랬는데 그렇게 별 볼 일 없어 보이고 연관성도 없어 보이고 연속성도 없어 보이는 왜 나에게까지 그 구원이 보증이 되는 걸까? 왜 그것이 여전히 나에게 유효한 사건으로 그렇게 받아들여지는 걸까? 저는 청년 때 그런 궁금증이 있었어요. 그 당시 때는 예수님께서 구원자였을지는 몰라도 왜 2000년 뒤에 나 같은 사람에게까지도 구원자로서의 역할이 되는 걸까? 제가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해되세요? 그냥 이해는 안 되는데 그렇게 교회에서 얘기하니까 그냥 그렇게 믿는 건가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왜 나하고 연관성이 있는 거지? 시간도 달라, 지역도 달라, 혈통도 달라, 민족도 달라, 언어도 달라, 다 다른데 어떻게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될 수 있을까? 여러분들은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라는 사실을 믿으시나요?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믿으세요? 별로 안 믿으세요? 안 믿겨지세요? 하나님은 창세기에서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창조가 되었어요. 자연 섭리나 자연 원리에 따라서 창조된 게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개입으로 인해서 창조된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창조해낼 수 없습니다. 이거는 새 창조의 역사죠. 새 세상이 열린 겁니다. 보세요. 그런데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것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죄를 가지고 저주를 받아서 돌아가시고 속량하셨어요. 그런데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셨어요. 이 부활이라고 하는 이 사건이 자연적인 사건일까요? 과학적인 사건일까요? 어떤 연관성이 있는 사건일까요? 그것에 대한 근거와 매개체가 있는 사건일까요?
이것은 완전히 이 세상과 불연속 사건이에요. 그렇게 될 만한 어떤 상황과 환경과 조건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살아나신 거예요. 하나님의 계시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몸을 입고 죽으셨어요. 죽으셨는데 3일 만에 그냥 부활하신 거예요. 전적인 누구의 뜻이냐? 하나님의 뜻이에요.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어요. 연속성도 없어요. 그럴 만한 환경과 조건은 아무것도 없어요. 자, 예수님의 이 부활 사건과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창조되었던 사건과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동일하게 창조의 역사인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라는 사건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인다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사건도 믿을 수밖에 없어요. 이 세상과 이 세상의 과학으로나 이 세상의 모든 환경과 조건으로는 설명할 수가 없는 길이에요. 그러니 예수님의 이 죽으심과 부활 사건은 전적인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인 거예요. 태초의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것도 창조의 역사고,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그 사건도 동일한 창조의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나타난 일이라는 거죠. 그러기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걸 통하여 이루기를 원하시는 어떤 뜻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사건은 그래서 독립적이고 시간과 상관없고 자연과 상관없고 장소와 상관없고 언어, 민족 아무것도 상관이 없어요. 전적인 하나님의 계시의 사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비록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사건이 2000년 전의 사건이지만 그 2000년 사건이 여전히 올해도 이 시간에도 유효한 것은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 사건이 동일한 창조의 역사이기 때문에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그것도 창조의 사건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부활로 이끄신 것도 창조의 사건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으로 믿음으로 받아들인 우리에게 구원이 허락되는 것 역시 하나님의 창조의 사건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부활을 이루신 겁니다. 근데 그 부활의 사건은 그냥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무 생각 없다가 아, 이때쯤이면 뭐 되겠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아, 저들이 너무 불쌍하니까 뭐 이때쯤에 그냥 해보지라고 하는 우연 발생적으로 일어난 사건도 아니라는 겁니다. 거기에는 뭐가 담겨져 있느냐면 성경대로라고 하는 사건이 담겨져 있어요. 자, 성경대로라면 성경에 근거가 있어야 되겠죠. 로마서 1장 2절에서 4절 말씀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자막을 띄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성경대로 나타나신 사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도 성경의 사건이고 죽으심도 성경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 시간을 다 마무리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길 그쯤에 겟세마네에 올라가서 기도하시잖아요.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의 군사들과 사람들이 몰려올 때 대제사장의 종이었던 말고의 귀를 자르는 사건이 있었어요. 베드로가. 그때 예수님께서 말고의 그 떨어진 귀를 붙여주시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26장 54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결국 내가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성경의 말씀이 이루어진다, 안 이루어진다? 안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인 거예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이 구약으로부터 내려온 그 말씀에 계시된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예수님의 삶의 사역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과 성경의 예언은 분명히 예수님의 부활로 드러나게 되죠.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졌고 제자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어요. 구약의 말씀처럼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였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으심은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큰 충격이었고 수치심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죽었는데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그들과 함께 호흡하셨고 그들과 함께 먹었고 그들과 함께 마셨고 그들과 함께 대화를 나눴어요. 그렇게 부활하셔서 40일을 보내시고 나서 승천하시게 된 거죠. 승천하시고 난 뒤에 내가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를 기다리라고 하는 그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할새 10일이 지나서 성령이 그들 가운데 비둘기같이 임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그들이 다 성령 충만하게 되고 비로소 그 가운데 교회가 생겨나게 돼요. 자, 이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동안 예수님께서 자기들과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말씀하신 이야기, 기적을 베푸신 이야기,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신 이야기를 쭉 거슬러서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뭐의 근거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을 보면서, 아, 예수님이 정말로 우리의 하나님이셨구나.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로 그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참 구원자였구나. 그분이 정말로 우리가 기다려왔던 예수님, 구원자가 맞네, 메시아가 맞았네 라고 하는 것이 비로소 성령 강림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깨닫고, 깨달은 것을 통해서 그동안 자기가 과거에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느꼈던, 들었던 말씀들을 다시 복기하면서 그분이 하나님이셨구나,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였네 라고 하는 것이 비로소 확증이 된 거예요. 성경에 보면 그런 말씀 종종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깨닫지 못하였더라. 그때는 못 깨달았어요. 그때는 몰랐던 것이. 근데 언제 깨달았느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이 임하시고 나서 비로소 그 과거에 예수님께서 자기들과 함께 했던 시간들이 다 깨달아졌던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 성경대로 부활하신 뒤에 성령 강림이 있고 난 뒤에 벌어진 일입니다. 그러니 명확한 것은 예수님의 모든 일생의 이야기가 우리를 구원하신 십자가 사건과 부활로 하나로 연결되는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해준 복음은 결과적으로 누가 우리의 구원인가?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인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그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하여 우리의 죄가 속량하게 되었고, 속량된 것을 통해서 비로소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의 죄 문제가 깨끗하게 해결되었다라는 것을 확증하게 되었던 겁니다. 이것이 초기에 사도들이 그 당시에 교인들에게 전해준 복음의 메시지예요. 성경대로 뭐 하시고? 죽으시고, 성경대로 뭐 하셨다? 부활하셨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유일한 구원자가 된다라는 분명한 확증으로 우리들에게 전달되어 온 겁니다. 이것이 초대교회의 가장 중요한 말씀의 케리그마가 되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의 복음의 본질을 찾아갈 때 어디에서 출발할 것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전해준 복음, 사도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그 복음에 근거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부활의 문제는 그냥 흘러 들어온 이야기가 아니에요. 분명히 성경 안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고, 예수님께서 그 전부터 계시로부터 내려왔던 그 말씀을 확증하셨고 보여주셨고 완성하신 것에 대한 분명한 근거가 있는 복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복음에 근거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대충 살 수 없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의 뜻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내 삶이 대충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복음에 근거한 삶을 살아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분명한 계획과 꿈과 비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내 맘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를 통하여 당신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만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이 이 세상 풍조에 떠다니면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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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길 바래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복음이 살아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끓는 구원의 그 보혈이 여러분의 심장 안에 있다면 여러분들은 우리에게 얻어진 그 구원을 싸구려로 취급하면서 살아갈 이유가 없어요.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헛된 죽음일 수 없어요. 성경대로 죽으셨고 성경대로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로 하여금 복음으로 살라고 요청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 우리에게 있는 믿음을 다시 기억하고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성경대로 죽으셨고 성경대로 부활하셨음을 믿고 더불어 나도 성경에 근거한 삶을 살고 성경 말씀에 근거한 구원자로서 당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복음으로 우리의 가슴속에 피 끓는 복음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믿음으로 결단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설교 내용은 더 있는데 이건 다음 주에 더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